노화를 막는 오늘의 핵심 주제 바로 콜라겐입니다.
콜라겐은 우리가 이제 피부 미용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고 화장품 고를 때 뭐 콜라겐 성분 이게 전신과 관련이 있다는 게 너무
맞아요.
이야.
놀라우네요.
콜라겐은 우리 피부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. 그 이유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약 칠십 퍼센트가 단백질이기 때문인데요. 그중에 콜라겐이 무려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이 콜라겐은 우리 몸 곳곳에 아주 광범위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각종 장기를 비롯해서 힘줄, 인대, 피부 등 신체 조직을 지지하고 또 각막이나 연골, 뼈, 혈관 등도 콜라겐이 꼭 필요합니다.
음.
그 콜라겐은 일반적으로 섬유 형태처럼 되어 있는데요. 일 그램이 강철을 일 그램보다 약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로 강하고요. 거기에 유연하기까지 해요. 그래서 무려 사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. 일 그램이.
일 그램이.
우리가 뼈를 튼튼히 하기 위해서 칼슘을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 많이 알고 계시죠?
네.
사실 뼈마디에 있는 연골 건강을 위해서는 콜라겐이 더 중요합니다.
아.
자, 오늘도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장치를 또 준비했습니다. 조교.
네.
조교, 조교.
아, 이거 또 새로운 코너죠.
네.
오, 소리나는 최고의 알짜 백서. <laughs> 오한진과 최유진이 알려주는 의학 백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갖다 붙이신 거 아니에요? 오가 뭔가 했더니 오한진의 오.
아니, 나는 한마디도 안 했는데 혼자 다 하고.
네, 한 명만 신난 코너 일단 볼까요? 네.
네.
이것은 이렇게.
어?
뭐예요, 그게? 엿가락입니다.
엿가락.
맛있겠다.
엿가락을 우리의 뼈다 네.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이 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부러뜨려 볼 생각인데요.
이거 여치기.
옛날에
여치기.
어.
어?
단박에 부러져요.
일단 이긴 건 제가 이겼는데.
어, 제가 졌네.
이긴 거는 제가 이겼는데, 오, 여기는 구멍이 송송 나 있고.
오, 꽉 차 있네요.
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.
예, 오, 어떻게 그러지? 그럼 지금 거기 빈 공간이 많은 그 엿이 이제 골다공증 있는.
약간 콜라겐이 없는 지금 뼈네요.
그렇죠. 결국 이 빈 공간이 많은 뼈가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면서 쉽게 부러지게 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제가 분질렀던 이 엿은 구멍이 거의 없잖아요.
네.
이렇게 콜라겐이라는 것은 세포 사이사이를 연결해서 뼈와 피부, 머리카락 등을 탄력 있게 지탱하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게 젊음을 챙기기 위해서는 콜라겐을 잘 지킬 필요가 있는 겁니다.